안녕하십니까, 박종철 TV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2021년 10월 27일 롯데대 오늘 기아 부산 사직구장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인복이 오늘 6이닝 오늘 무실점 7피안타 1 4사구 2 3진을 잡으면서 6이닝 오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는데 오늘 1대 0에서 내려왔는데 중간 계투진 구승민이 역전을 허용하는 바람에 시즌 4승은 불발이 되고 말았습니다. 승리는 못했지만 오늘 이인복이가 정말 좋은 피칭을 해줬습니다. 호투까지는 아니더라도 정말 좋은 피칭을 해줬습니다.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웬만하면 호투 이런 이야기는 잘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정말 좋은 피칭을 했는데 참 진짜 이인복이가 오늘이 마지막 등판입니다. 선발로서는 이제 시즌 마무리가 됐는데, 자, 동계훈련 때 조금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구속 한 2, 3km 정도 좀 늘리고 훈련 열심히 해가지고 내년에는 이제 선발 자리를 한 자리 깨쳐가지고 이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인복이가 정말 모든 롯데 선수들이 좀 기회 줬을 때 잡았으면 좋겠다 하는데 이인복이는 어느 정도 잡았습니다. 이게 프로입니다. 프로. 프로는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게 프로지 기회 매번 안 옵니다. 밥 먹듯이 아침 먹고 나면 점심 때 오고 점심 먹고 나면 저녁 때 오고 이런 기회 안 옵니다. 프로는 기회가 많이 안 오기 때문에 왔을 때 잡아야 되는데 다른 선수들이 참 못 잡습니다. 롯데는. 그래도 이인복이는 그래도 기회를 잡아가지고 정말 제가 감사드립니다. 하여튼 이인복이 오늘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속 동계훈련 열심히 해가지고 내년에 정말 선발 한 자리 딱 차가지고 돌아와가지고 선발 자리 올라왔으면 정말 제가 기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저 이인복이가 시즌 마지막 등판이었는데 정말 좋은 피칭을 해줘가지고 승리를 따지는 못했지만 정말 감사하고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 집에 가가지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십시오. 하여튼 연봉도 올라갈 겁니다. 이인복이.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하여튼 승리는 하지 못했지만 어찌됐든 저는 축하드립니다. 말을 하고 싶습니다. 이게 오늘 승리 투수 됐으면 원래 하려고 했는데 승리 투수가 되지 않아가지고 하여튼 되지 않았어도 오늘 축하드리겠습니다. 하여튼 그리고 오늘 경기는 롯데가 2대3으로 패했습니다. 패했는데 오늘 경기는 며칠 전부터, 몇 경기 전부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승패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 어저께부로 100% 5강 확실하게 떨어졌는데 제가 오늘도 시작할 때 그랬습니다. 제발 승패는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승패는 중요하지 않고 최준용이 타이틀, 신인왕 타이틀 경쟁 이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5회 넘어가가지고 이제 6회 이래 되면 점수가 앞서고 있으면 최준용을 빨리 올리라고, 홀드 기록해야 되니까. 제가 그래 부탁을 했거든요. 경기 시작하기 전에. 안 합니다. 1대 0에서 1대 0에서 결국 구승민이 올립니다. 구승민이 7회에. 그렇게 할 것 같으면 이인복이를 더 올리든지. 이인복이가 73개밖에 안 던졌는데. 그러니까 이상 앞뒤 다 말이 안 맞습니다. 올릴 거면 이인복이 올리든지, 바꾸려면 최준용을 올리든지. 최준용이 못 올라와가지고, 아니, 구승민이 올라와가지고 역전당해가지고 이인복 승 못 날렸지요. 승 날려버렸지요. 최준용이 홀드 기록 못 하지요. 방어율 못 올라갔지요. 못 낮췄지요. 아무것도 못 했습니다. 아무것도. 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가 제가 8회라도 올려라, 9회라도 올려라, 안 올립니다. 지금 최준용이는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유일하게 제가 뭐 홀드도 있지만 유일하게 이의리하고 경쟁할 수 있는 거는 방어율이라고. 방어율이라고. 자책점 방어율이라고 그래 이야기를 해도 안 합니다. 안 도와줍니다. 그냥 감독이란 사람이 선수들이 타이틀 경쟁에 붙어 있는데도 무슨 신인왕이 내년에도 할 수 있는 거고 내후년에도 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아닌데, 신인왕은 평생 한 번입니다. 신인 때. 그거를 감독이 저런 식, 저딴 식으로 하니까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이해를. 정말. 정말 한심합니다. 한심해. 진짜. 오늘은 제가 좀 편안하게 경기 중계를 하고 싶었는데 그 한 가지 말 좀 들어달라. 최준용 타이틀, 신인왕 타이틀 때문에 그거 한 가지 들어달라 했는데 그걸 안 들어줍니다. 결국 구승민이도 7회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거는 만약에 오늘 정말 중요한 경기에서 또 이야기를 했을 건데 안 주면 바꿔야 된다 해도 그냥 계속 놔둡니다. 이러니까 중간 계투진들이 방어율이 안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올라가지요. 컨디션 안 좋은데 계속 던지겠. 구승민이도 컨디션 안 좋다고 중계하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계속 놔둡니다. 폭투 던지고 박찬호한테 2타점 좌우 2루타 때리고 그때 바꿉니다. 그리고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1사 2, 3루 있지 않습니까? 그 7회 초에 전진수비는 이해하겠습니다. 전진수비는 왜? 이제 후반이니까 이해를 하겠는데 좌익수를 왜 저렇게, 원래 좌익수가 우타자 나오면 좀 깊이 수비를 해야죠. 와, 제가 볼 때는 완전 전진수비는 아닌데 좀 땡겼습니다. 그거 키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거 만약 정상 수비면 그냥 좌익수 플라이로 1점만 주는 건데 도통 앞뒤 말이 안 맞습니다. 이것도 안 맞고 저것도 안 맞고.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할, 납득이 안 갑니다. 납득이 안 가. 오늘 아까 제가 경기 중계하면서 그 나오던데, 그 서튼 감독 부임해가지고 뭐 승률 해가지고 하던 나오던데 있지 않습니까? 참 잘했어요. 이래 나오더라고. 와, 막 진짜 돈만 많아서도 컴퓨터 진짜 쭉 깰 뻔했습니다. 진짜. 와, 돈만 많아서도. 말도 안 돼. 서튼이 뭐 잘한 게 뭐가 있다고. 잘한 거 없습니다. 서튼. 학교도 잘한 거. 뭐 잘한 게 뭐가, 서튼이 잘해가지고 경기를 이긴 게 뭐가 있습니까? 거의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거의 1년 가까이 중계를 했지만 거의 없습니다. 뭐 허문회에서 서튼 체조로 바뀌었지만 거의 없는데, 그냥 그거 나오길래 참 잘했어요. 이래 나오길래 와, 막 열이 얼마나 받는지. 정말 해설하는 사람도 그렇고 캐스터도 도라입니다. 진짜 그렇게 해설하면 안 됩니다. 해설하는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손아섭이가 그 이우성이 3루 죽였는데 손아섭이가 송구인 게 있죠. 노바운드로 갔거든요. 정확한 송구랍니다. 그게 어떻게 정확한 송구입니까? 한동희가 있지 않습니까? 왼팔을 쭉 뻗어가지고 그래가 잡았습니다. 그게 어떻게 정확한 수비입니까? 정확한 송구입니까? 정확한 송구는 뭐냐면 있지 않습니까? 어? 가슴에. 그냥 자동 태그 되게 던지면 정확한 송구입니다. 그게 정확한 송구지. 그 던진 게 정확한 송구면 그러면 정확하게 진짜 정확하게 들어온 거는 뭐 어떻게 이야기해야 됩니까? 와, 정말 앞뒤 말도 안 맞고 짜증이 납니다. 짜증이 나. 편안하게 경기 중계해야 될 경기를 사람 혈압을 올리삭고 마지막까지. 이 뭐 서튼은 감독 부임해가지고 부임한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팀 성적을 올리려고 부임한 게 아니고 팬들을 어떻게 하면 혈압을 올려가지고 쓰러뜨릴까? 이거 목적으로 저는 감독을 맡은 것 같습니다. 보니까. 와, 정말 또라이입니다. 또라이. 진짜 이래가지고 보십시오. 나승엽도 그렇고 김민수도 오늘 나왔는데 <coughs> 김민수나 신용수는 나승엽, 배성근, 그 다음에 <coughs> 저 누굽니까? 장두성, 이 아들 비해서는 출전기회 많이 받은 겁니다. 안중열은 말 안 해도 두 말 안 해도 나오는 거고, 이런 아들을 좀 빼려 넣으래도 나승엽, 배성근, 장두성 이런 넣으래도 안 넣으면 나중에 대타로 쓰든지 이랍니다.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이게 넘어갔으면 이제 5강 필요 없지 않습니까? 5강을 못 올라가, 이제 완전 결정 났고 그 전부터라도 거의 1% 2% 이래 있으면 못 올라갑니다. 거의.
기적이 아니려는 이상은. 그러면 좀 선수들도 좀 여러 선수들 다 기용을 하고 정말 기회를 균등하게 주고 이래야 되는데, 지 좋아하는 선수는 죽으라고 기회를 하고 기회를 주고, 별로 안 좋아한다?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이런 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상식적으로 그런 것 같습니다. 지 좋아하는 선수는 출전 많이 시켜주고, 지 별로 안 좋아하는 선수는 출전 많이 안 시켜주고. 안중열도 그렇고 오늘 근데 안중열이 웬일로 대타를, 웬만하면 대타 안 쓰거든요. 근데 대타를 쓰더라고요. 오늘 대타 써가지고 안치홍이 대타로 넣었는데 좌월 솔로 홈런 때렸습니다. 와, 정말 진짜 이래가지고 진짜 타이틀 경쟁 있는 선수들은 감독이 밀어줘야 되는데, 다른 팀은 타율 1위 시키려고 출전도 안 시키는데, 와, 참 진짜 그런 거 챙겨주려고, 그건 잘못된 건데 챙겨주려고 그러는데, 와, 정말 진짜 나가고 싶어 하는데 안 넣어줍니다. 참 희한합니다. 희한해. 아유, 이제 세 경기 남았는데 참 세 경기 동안 또 어떻게 사람 염장을 지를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은 롯데가 2대3으로 졌습니다. 결국 2대3으로 졌고, 제가 매일 말씀드리는 차기 감독으로는 박정태 전 2군 감독 꼭 좀 선임을 해주십시오. 선임해 주시고, 선임해 주시면 지금 감독들보다는 지금 훨씬 성적 냅니다. 당연 진짜 제가 장담하고 7, 80% 장담합니다. 진짜 책임 물으라면 책임지라면 저도 책임지겠습니다. 같이 책임질 테니까 꼭 해주시고, 윤학교 선수 등번호 29번 꼭 영구 결번 시켜주십시오. 영구 결번 시켜주시면, 이거는 정말 좀 제가 안 되는 건데, 성적이 안 돼서 시켜주면 안 되는 건데, 뭐 땡깡 부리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시켜줘야 되는 겁니다. 성적이 그만큼 있지 않습니까? 101투부터 해서 통산 배승부터 해서 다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 했으면 충분히 영구 결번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이 두 가지는 제가 영구 결번 이거는 수용을 해줄 때까지 계속 올릴 겁니다. 이거 제가 볼 때는 조만간에 이 영상 롯데구단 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기 때문에 수용을 해줄 때까지 계속 올리겠습니다. 올릴 테니까 꼭 좀 수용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 TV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이 영상 보시고 라이브 방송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프리카 TV에서 XXLOTT XH 치시면 제 사이트 나옵니다. 거기서 별 모양 즐겨찾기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 알람이 갈 겁니다. 그러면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유튜브도 실시간 스트리밍 생중계로 같이 합니다. 근데 유튜브는 화면을 못 냅니다. 이게 KBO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못 내가지고 라디오로 듣는다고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됩니다. 제가 그렇게 설명을 하면서 해드릴 테니까 뭐 운전하시는 분이나 이럴 때 이런 분들 좀 같이 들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이 영상 보시면 처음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도움이 되고, 구독하신 분들은 이제 주변에 롯데 좋아하시는 분 계시면 좀 구독, 사이트 홍보 좀 많이 해주십시오. 사이트 홍보 많이 해주시면 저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 보실 때 좀 구독, 아니, 영상 보실 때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그냥 영상 다 보시고 들어가 주십시오. 그러면 저한테 큰 지금 광고 수익이 나기 때문에 그래 주시면 정말 감사하고, 많은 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거든요. 주무실 때 제 영상 경기 분석 영상 들어가셔가지고 자동 재생 해놓으시고 주무시면 정말 그냥 자동 재생만 해놓으시고 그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그건 자동 재생만 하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그럼 아침에 일어나서 끄시면 되니까 그것만 자동 재생으로 해놓으시면 그냥 알아서 돌아갑니다. 광고도 알아서 나오고 돌아가고 하기 때문에 그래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한테 수익이 더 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 그리고 제가 이제 네이버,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버, 유튜브, 다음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100번씩 클릭합니다. 제 혼자서. 저는 이게 노출이 되거든요. 클릭을 많이 해주시면 제 롯데마니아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시간 나실 때나 좀 많이 네이버, 다음, 그 다음에 구글 이런 데서 롯데마니아 검색 좀 많이 해주십시오. 검색 많이 해주시면 노출이 많이 되면 모르시는 분들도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은 롯데가 뭐 승패하고는 별 관계가 없지만 롯데가 기아한테 2대3으로 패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